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랜만에 뵙네요. 오늘 기분은 어떠세요? 최근에 건강 상태는 어떠신가요? 병원 방문은 잘하고 계신가요? 류마티스 질환으로 인해 두피가 예민해지면 관리는 더 중요해지죠.
네, 병원은 정기적으로 가고 있고요. 그런데 머리숱도 많이 빠졌고 두피가 예민해서 스타일링도 예전처럼 잘 안 돼요.
그렇군요. 머리숱이 줄고 두피가 예민하면 스타일링이 어려울 수 있어요. 저희가 먼저 두피를 편안하게 해드리고 얼굴형에 맞는 스타일을 찾아드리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런데 고객님처럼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경우엔 무엇보다 정기적인 두피 관리가 중요한데요. 혹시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두피 관리가 중요한 건 알겠는데 자주 가기엔 시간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게 있어요. 고객님처럼 꾸준히 두피와 모발을 관리하셔야 하는 경우 시간과 횟수 제한 없이 무제한으로 서비스 받을 수 있는 1년 회원권을 제안드리고 싶어요.
무제한이요? 그게 어떤 혜택이 있죠?
네, 이 연간 회원권은 1년 동안 시간이나 횟수에 제한 없이 다양한 서비스를 무제한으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헤드스파 풀코스, 열펌, 크리닉 염색, 커트 등 원하시는 모든 시술을 자유롭게 받으실 수 있답니다. 꾸준히 관리하시면 두피가 예민한 상태에서도 훨씬 더 편하게 스타일링이 가능해지세요.
그럼 그게 진짜 1년 동안 무제한이라고요? 그런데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이 연간 회원권은 530만 원에 제공되며 1년 내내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고객님이 1년간 실제 사용하신 금액과 비교하면 훨씬 이득입니다. 작년에 고객님이 사용하신 비용이 약 226만 원인데 대부분 반복적인 시술 비용이셨어요. 예를 들어 열펌 3회 54만 원, 염색 3회 30만 원, 두피 관리 3회 30만 원, 커트 3회 12만 원, 홈케어 100만 원. 총합 226만 원이죠. 그런데 지금 제안드리는 연간 회원권은 530만 원의 모든 화학시술과 헤드스파까지 무제한으로 가능해요. 특히 헤드스파는 1회에 10만 원인데 고객님은 연간 회원권으로 매일이라도 받을 수 있어요. 즉, 스트레스 받거나 두피가 민감할 때마다 오셔서 리프레시 하실 수 있어요. 1년 동안 원하는 만큼 두피와 모발을 케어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럼 열펌, 염색, 두피 관리, 커트도 마음껏 받을 수 있는 거네요?
맞아요. 특히 헤드스파는 주 2에서 3회씩 받아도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관리하실 수 있어요. 매달 40만 원 넘게 나갈 수도 있는 헤드스파 비용도 연간 회원권 하나로 해결되는 셈이죠.
아, 그렇군요.
헤드스파를 자주 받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네요. 다른 시술도 무제한이면 훨씬 유리한 것 같아요.
좋은 선택이세요. 이 연간 회원권으로 고객님의 두피와 모발을 1년 내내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도록 도와드릴게요. 바로 등록해드리겠습니다.